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 속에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일반적으로 부활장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바울이 부활에 관하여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먼저 이 당시 고린도 교회 상황과 또 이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당시의 사람들은 사람이 죽으면 다 끝난다라고 여겨지는 그러한 유물 사상을 신봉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보이는 세계가 진짜요, 보이지 않는 세계는 없다. 따라서 보이는 것, 만져지는 것, 이것만이 진실하다, 진짜다 하는 그런 사상이 많이 팽배해 있었습니다. 또한 영혼은 불멸할지라도 육체는 절대로 부활할 수 없다라고 영혼의 부활만 주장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렇게 생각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하는 날까지 살아남은 자들만 부활하여 영생을 얻는다라는 잘못된 부활 교리도 있었습니다. 또 디모데 후서 이 장 십팔 절에 등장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재림으로 인한 부활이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주장하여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한 재림은 없다라고 여겨지는 그러한 생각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고린도 교회의 이 부활에서는 심각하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영적인 부활로 이해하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부활은 없다, 특별히 몸의 부활은 없다고 아주 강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이것은 영혼만의 부활이 아닌 영과 몸의 새로운 변화되어진 몸으로 부활되어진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부활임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말하는 부활은 지금까지 앞에서 말씀드렸던 보이는 것이 전부라거나 또는 영혼은 불멸함으로 영혼만 부활한다거나 또는 그리스도의 재림 때까지만 살아남은 자만 부활하여 영생을 얻는다거나 이미 그리스도가 재림하셔서 이미 부활은 다 끝났다고 말하는 것이나 고린도 교회 사람들처럼 영의 부활만 믿는 것이나 이 모든 것들이 다 틀렸다는 것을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본보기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육신의 몸과 같이 먹기도 하시고 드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부활의 몸이셨습니다. 영과 몸이 부활되어진 새로운 변화된 모습으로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겁니다. 이것은 이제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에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예수님과 같은 몸으로 부활될 것임을 말씀하는 겁니다. 이런 전제 속에서 바울은 오늘 만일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이라는 전제를 말합니다. 만일 너희들 말처럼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을 것이다. 바울이 십삼 절에 말하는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부활이 없다, 몸의 부활은 없다, 또는 영의 부활만 있다, 이런 잘못된 부활의 교리를 가지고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또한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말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몸과 영혼이 우리가 새로운 변화된 모습으로 부활된 것임을 말씀하고 있고 증거하고 있다는 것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에 만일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이 헛된 것이고 우리는 또한 거짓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바울이 말하면서 부활은 반드시 확실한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증명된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은 진실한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하반절과 십칠 절에 만일 너희들 말처럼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가 믿는 믿음도 헛것이다. 다 쓸데없는 것이 된다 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은 복음을 믿는 것인데 그 복음의 기초는 부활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부활이 없다라고 말한다면 우리의 믿음도 없는 것이고 우리는 헛된 것을 믿고 있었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은 진실한 것이다, 실제적인 것이다, 확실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십칠 절부터 십팔 절에 이르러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도 영원히 죽음 가운데 있었을 것이다.
너희들 말처럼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이 사건에 대하여 우리는 어떤 부활도 없다고 말한다면 우리의 죄 사함은 있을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신 담당하셔서 죽으셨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의 죄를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담당하시고 죽으셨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일이 되는 겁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함께 죽었던 옆에 있는 강도들의 죽음과 예수님의 죽음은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이 말이 진실한 것임을 증명한 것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느냐? 우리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담당하시고 대신 죽으셨다는 것을, 그래서 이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사함을 받아 의롭다 함을 얻는 자가 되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는 겁니다. 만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담당하셨다는 증거가 무엇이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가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죄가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았다라는 증거가 되는 아주 중요한 사건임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 십구 절 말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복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갑니다. 믿음의 삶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내 것을 내가 포기하고 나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는 삶이 얼마나 힘든 삶입니까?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면서 여전히 우리에게는 무엇이 힘이 되고 있냐면 부활되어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에겐 소망이 되고 힘이 되고 기쁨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 부활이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까지 믿었던 것은 헛것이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소망이 없는 엉터리의 잘못된 인생을 살았다는 겁니다. 괜히 우리가 고생했고, 괜히 우리가 수고했고, 엉뚱한 것을 위해서 참았고 인내했고 애를 썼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한 이것은 우리의 오늘의 인내가, 오늘 우리의 참음이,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이 순교자의 삶을 살아가는 이 삶이 절대로 헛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여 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의 삶, 이것은 어렵고 힘듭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사는 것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십자가의 삶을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부활하여 영생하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을 얻는 그것을 소망으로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증거하여 주고 증명하여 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이 부활을 통하여 소망이 생기는 겁니다. 나도 우리 예수님처럼 부활해서 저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얻는 자가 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의 수고와 믿음의 인내에 대하여 마다하지 않는 겁니다. 기꺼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고 기꺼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드릴 각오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한 영원한 소망, 참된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다섯 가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죽은 자의 부활을 확증한 것이 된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죽는 자는 주님께서 이 세상 재림하실 때 부활되어진 몸과 영혼이 변화되어진 아름다운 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부활되어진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가르치셨던 하나님의 나라의 진리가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하여 주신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모든 것이 정말이었구나, 사실이었구나를 결정적으로 증명하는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 그것을 증명하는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줄로 믿는 자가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견고해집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도 저렇게 부활되어진다는 분명한 것을 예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의 눈으로 본바되고, 그래서 우리가 들은 바 되고 본바 되고 손으로 만진 바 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은 우리의 믿음을 아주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어지는 그런 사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한 이것으로 우리의 이 십자가의 믿음, 복음을 끝까지 견디어내고 지켜내며 이 진리의 길을 우리가 걸어가는 힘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믿음을 묻는다면 그 믿음의 기초는, 근거는, 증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셨던 것처럼 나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날, 재림하시는 그날에 우리도 부활되어진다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견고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죄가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한 사형수의 죽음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해서 사라져버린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는 그런 자가 아니라 다시 부활하심으로 저분이야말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이 세상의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며 대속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심에 대한 증거가 바로 부활입니다. 나의 죄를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다, 감당하셨다는 증거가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요 라고 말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의 소망이 참된 소망이 되었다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는 소망, 견고한 소망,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한 천국이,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아주 확실하게 분명하게 우리 안에서 믿어지는, 확신되어지는 그러한 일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믿음의 수고와 인내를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오늘도 우리는 헌신하고 때로는 고난과 시련이 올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에서 우리는 절대로 물러서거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겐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부활에 대한, 영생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의 사건은 이래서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부활의 믿음 신앙으로 힘있게 소망을 가지고 또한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복음의 진리를 가지고 오늘도 그것을 증거하며 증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찬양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 믿음은 무엇이냐? 부활 신앙은 무엇이냐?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모든 가르치신 것이 진리요, 우리의 믿음을 견고케 하며 또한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게 하신 것과 함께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하시는 것이 바로 부활 신앙이요 부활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이 부활 신앙, 부활 믿음을 가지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천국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십자가의 길, 복음의 이 길, 믿음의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